REST API 이용 시 데이터뿐 아니라 파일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파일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파일을 제공하는 경우 데이터 endpoint에서 파일 데이터 처리를 제공할 수도 있지만 저는 별도의 endpoint를 추가해 파일 기능을 구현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앞으로 선보일 예제도 별도의 endpoint에서 파일을 제공합니다. 먼저 서버 측을 살펴보면 다운로드의 경우 파일의 stream으로 변환 후 stream을 응답 데이터로 출력합니다. 이때 content type을 image JPEG으로 설정합니다. 업로드의 경우 파일이 포함된 데이터는 encoding type이 기본적으로 multipart form data로 전송이 됩니다. 현재 RAD 서버에서 파일 업로드 등에서 multipart form data를 지원하지 않아 이 부분은 직접 작성해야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샘플을 통해 구현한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드의 TID message decode MIME를 사용해 구현해 봤습니다. 한 가지 더, 업로드 시 파일로 저장하는 경우 향후 서버를 증설할 경우 여러 서버에서 접근 가능한 공유 저장소 등에 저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DB의 blob field로 저장할 수 있는데 이 경우 데이터 테이블과 별도의 테이블에 blob field를 생성해 저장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미지의 용량이 크므로 성능적인 부분이나 백업 등의 용량 관련 정책에서 유리할 것입니다. 클라이언트 측에서 다운로드는 응답을 stream에 담아 파일로 저장하거나 화면에 표시합니다. 이때 파일이 큰 경우 REST 클라이언트의 비동기 실행 method를 이용하면 다운로드 동안 화면이 얼지 않습니다. 업로드의 경우 기존 데이터와 흡사하게 파라미터를 추가하게 되며 파라미터 종류를 파일로 하면 REST 클라이언트는 자동으로 multipart form data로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REST 기반 파일 업로드와 다운로드 구현하기라는 내용입니다. 앞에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있고요. 자, 저는 이제 파일 endpoint를 추가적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get item photo와 post item photo, 네, 다운로드, 업로드, 네, 구현을 했고요. 자, 그리고 파일 업로드 구현 방안, 서버 측에서는 먼저 이 decode params and stream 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이 multipart form 데이터를 분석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 있는 파라미터는 먼저 stream은 그 body의 전체 stream, 그리고 content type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파라미터, 그리고 stream 파라미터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따로 dictionary로 구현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키와 value의 stream으로 그 키를 가지고 stream을 꺼내올 수 있도록 구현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주의할 점, content type에는 boundary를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content type에는 multi-time form data와 boundary의 어떤 값을 네, 제공을 해주는데, 자, 요것들을 읽어서 실질적으로 이 stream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raw 데이터를 쭉 읽어보면은, 자, 처음에 이렇게 boundary 시작해서 이 저희가 제가 입력했던 user ID는 123이라는 어떤 내용들하고 텍스트 데이터들이랑 그 이후에는 이제 이미지 데이터들이 쭉 기록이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이 content type에 있는 boundary를 기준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 함수 내에서는 이 boundary를 가지고 네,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쭉 요 내용들은 길지만 주요 내용을 보면은, 자, 디코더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디코더는 t ind message decode mime, 네, 요거를 이용하게 되고요. 자, 요거에 있는 요걸 decoding해서 그 part type이 텍스트일 경우에는 이 파라미터에 있는 네, 그 파라미터의 항목을 분석한 항목을 지정을 하고, 자, attachment 같은 경우에는 자, stream을 읽어서 이 stream 속성에다가 읽은 stream을 지정하도록 네, 구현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구현한 이후에는 요걸 호출할 때는 자, post item photo에서 호출을 하게 되고, 자, 저는 먼저 raw 데이터를 기록을 해놨습니다. 어떤 raw 데이터고 내가 분석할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서 분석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decode params and stream, 네, 요 함수를 호출을 해서 분석을 한 이후에, 자, params의 value에서 user ID를 꺼내서 확인을 하는 형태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 stream이 있는 경우에는 stream에 있는 것들을 파일로 저장하는 등으로, 네, 이렇게 파일로 저장하는 등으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클라이언트 측에서는 별도로 이제 기존의 방식과 아주 흡사하게 구현을 하게 되는데, 자, 파라미터의 add item의 항목, 그리고 어떤 값들, 자, 그리고 파라미터의 종류를 파일로 지정을 하게 되면은, 이 전송하는 시점에 내부적으로 자동으로 multipart form data로 데이터를 전송을 하게 됩니다. 자, 이 stream type도 지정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런 형태의 클라이언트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파일 다운로드 할 때는, 자, 먼저 서버 측에서는 특정한 파일을 또는 blob field에서 어떤 정보를 읽어서 body에 stream을 기록을 응답하게 되면은 바로 이 응답할 수가 있는데, content type은 image JPEG으로 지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경우에는 웹브라우저에서 content type 가지고 바로 이미지를 화면에 뭐 출력해 준 등등 기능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클라이언트에서도 REST 클라이언트로 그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여기에서는 저는 이 이미지 등과 같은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때는 아무래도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비동기로 실행을 했고요. 여기에서는 WIC 이미지라는 Windows 이미지 component, 네, 요 클래스를 이용해서 다양한 포맷을 지원하도록 설정해서 이미지 그 component에 바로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럼 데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미지 리소스를 실행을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미지 리소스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요 images라는 경로에 이 이미지, 최종 이미지와 raw 데이터를 기록을 하도록 했습니다. raw 데이터를 한번 이미 받은 걸 살펴보시면은 자, 이렇게 boundary 그리고 텍스트 항목, boundary, 그 다음에 이미지 항목, 그리고 마지막에도 boundary로 이렇게 끝나도록 텍스트 포맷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받아서 path, 자, 위 경로에 기록을 하게 되고요. 자, 우선 실행을 했죠. 자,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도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웹브라우저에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자, localhost에 8 8080에 images 1번에 photo 이렇게 기록하게 되면은 1번 네, 이미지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클라이언트에서도 1번 다운로드 또는 2번을 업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파일을 업로드 하고 다시 다운로드 하고 이렇게 2번이 업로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해당 링크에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링크에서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요 내용들을 rest.utils 파일 안에 해당 항목을 빼놨습니다. 요 rest.utils 항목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